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그 세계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으뜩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그 세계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지면 날 저물도록 몰랐네. 날 저물도록 몰랐네. 감사합니다. 팬클럽이 <laughs> 왔네요.
앵콜! 앵콜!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확실히 가을하면 또 쓸쓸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김광석의 거리에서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참 갑자기 방우정이 되게 밝다가 갑자기 햇빛이 사라지면서 되게 쓸쓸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김광석의 거리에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둘씩 켜지고 검붉은 노을 넘어 또 하루가 저물 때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유리에 비친 내 모습은 무얼 찾고 있는지 뭐라 말하려 해도 기억하려 하여도 허한 눈길만이 되돌아와요. 그리운 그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내가 알지 못하는 머나먼 그곳으로 떠나버린 사랑의 슬픈 추억은 소리 없이 흩어져 이젠 그대 모습도 함께 나눈 사랑도 어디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거리에 짙은 어둠이 낙엽처럼 쌓이고 차가운 바람만이 나의 곁을 스치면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옷깃을 세워 걸으며 웃음 지려 하여도 뭐라 말하려 해도 기억하려 하여도 허한 눈길만이 되돌아와요. 그리운 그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내가 알지 못하는 머나먼 그곳으로 떠나버린 사랑의 슬픈 추억에 소리 없이 흩어져 이젠 그대 모습도 함께 나눈 사랑도 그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이젠 그대 모습도 함께 나눈 사랑도 거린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 <laughs> 끝났어요. <laughs> 앵콜? 진짜 앵콜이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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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예, 감사합니다. <laughs> 신나는 거요? 그러면 뽕짝. 내 나이가 어때? 사랑하기 딱 좋은. 그러면 혹시 제가 이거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도자리 다들 아시나요? 도자리 모르세요? 이문세. 그러면 네? <laughs> 그 MR만 있으면 부르실 건데 MR. <laughs> 그러면 네? 그 기타로 치셔도 아유, 제가 신나는 게 하나 하려면 혹시 다들 그 노래 아시나요? 하늘을 달리다는 노래 아시나요? 그 노래 아시나요? 아세요?
누군가 말했지. 누군가 나의 등을 쫓고 있었고 처음엔 어렵기 더 이상 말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여 난 몰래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데도 좋아. 사랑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내가 미웠지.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데도 좋아. 사랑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감사합니다. 앞에 애기 댄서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난곡의 장미꽃 사랑 어르신들 공연하시겠습니다. 시청해주세요.
청송방송국에서 지금 현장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60 실버 노인들의 장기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난곡 할머니들의 모임이랍니다.
이런.
네, 함께 사는 마을 하하호호 나눔 바자회 난곡 할머니들 공연이었습니다.
예, 난곡의 어르신 모임 장미꽃 사랑의 재미있는 율동 무대였습니다. 자, 한동안 공연을 쉬겠습니다. 그동안 재밌게 공연 관람하셨는데 4시까지 쉬고 4시부터 다시 공연하도록 하겠고요. 예, 뒤에 보시면은 좋은 물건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있고 어린이들 체험할 수 있는 부스도 있으니까 재밌게 노시다가 4시에 다시 공연을 보러 오십시오. 예, 지금 이 자리에서는 관악구에서 20여 년 동안 지역 주민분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관악사회복지의 재정 마련을 위한 바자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자회 맛있는 음식들, 좋은 물건들 재밌게 즐기시고 4시부터 이 자리에서 다시 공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체험마당 관악사회복지 주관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손수건 아트 하는데 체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낙성대 공원에서 열리고 있는 하하호호 나눔 바자의 현장입니다. 오늘 송송방송국 여기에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